안녕하세요. 지금 주문 되나요?
아니요.
안녕.
있는 초등학교 네, 무슨 차종인지 아세요?
아니요, 뭔지 몰라요.
카트 리뷰한다고, 카트 테스트한다고 해서.
아예 카트라이더 하는 건 맞거든요.
예, 그거 하는 거 아니야? 야외에서 게임하는 거 아니야, 우리? <laughs>
방금 살짝 웃으신 거 보니까 약간 비슷한 거 같은데?
기대가 큰 만큼 실망도 큰 법 아시죠? <laughs> 저희는 지금 어딜 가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.
어, 저기 카메라 있네. 뭐 하러 가는지 왜 근데.
맞아요. 말을 왜 안 해주시는 거예요? 어, 뭐야? 어, 뭐야?
아니, 옆에 부신 건 알겠는데 저 옆에 부서진 차 저건 뭐야?
저 뭐야, 이거 이온이야?
<laughs> 부, 개똑같이 만들었네.
근데 이건 너무한 거 아니에요, 이거? 옆 범퍼가 없는데? 옆 테두리가?
시승하는데 부서졌어요.
아, 잠깐만요. 이거 우리가 타는 거다.
아, 이거, 아, 이거, 이거 우리가 타요?
부서진 차 타세요.
<laughs> 오, 어, 형, 타는 방법 알아요?
괜찮아. 나 이거 한강에서 타봤지. 집까지 가도 되나요? 내가 왜 공원에서 붓을 타고 있는지. 정말 카트 캐릭터들이 붓을 탈 때 어떤 기분인지 느낄 것 같네요. 오! 너무 불안정하고요. 저 먼저 갈게요. 근데 빠르네요. 바퀴가 두 개밖에 없어서 그런지 감속이 정말 좋아요. 직선은 평타치.
어, 어, 이거 너무, 너무 빠른데? 제가 봤을 때는 안정성은 구데기입니다. 옆에 보시면 이게 범퍼가 없어요. <laughs> 이 범퍼가 없기 때문에 몸싸움 그냥 부딪히면 끝날 것 같은데? 여러분들 이 차는 안 사시는 게 좋습니다. 우.
상수야, 너도 이거 진짜 재능이다. 안 쪽팔려?
<laughs> 아, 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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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쫄. 난 능숙해졌다고. 어?
지금 내 다리 치고 간 거야?
<laughs> 우후.
그러면 누가 더 빨라요?
제가 더 빨라요.
제가 한 번만 툭 치면 날아갈 거거든.
<laughs> 저녁밥 내기?
저녁밥 내기 괜찮은 것 같은데?
저녁밥 내기 좋은 것 같은데? 몸싸움 없이 고스트 모드로 정정당당히 삼, 이, 일, 출발!
지프 꼽는다, 리얼로.
응, 안 돼. 응, 안 돼.
오!
응, 안 돼.
오! 건들지 마라.
오오오오. 아.
갑니다.
박아 병이 내는 거야.
<laughs> 아니,
오늘 회식은 소고기입니다. <laughs> 응, 아니야.
저 방금 죽을 뻔했는데.
응, 아니야. 응, 어, 어, 어. <laughs>
아, 왜 그래 나한테 자꾸? <laughs> 나한테 왜 그래 자꾸?
아, 미안해. 아, 아 미안해. 햄버거 먹으러 가죠.
너는 감자튀김만 먹어. 내가 햄버거랑 콜라 먹어.
아, 알았어. 좋아, 나는. 갑시다. 영혁이 형이 사주는 햄버거 먹으러.
트랜스포머야?
<laughs>
왜 그러고 있어?
아니야, 가위랑 피?
나도 피해자야.
아, 여기 또.
어? 드라이빙 스루? 죄송한데 당신이 졌어요.
아, 설마 잠깐만! 안 돼, 이건 출입 불가야.
아, 차를 타고 왔으면 드라이빙 스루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뭐 이걸 타고 지금 드라이빙 스루로 가라고?
Thank you. <laughs> 저는 더블 불고기 버거 세트로 먹고 싶습니다.
빨리 받아.
내가 살게. 제 지갑 어디 갔죠?
빨리 받아.
내가 살게. 아니, 저 진짜 이대로 가요? <laughs> 아, 이건 좀 아니지 않을까요?
창피하니까 빨리 주문해.
안녕하세요. 지금 주문 되나요? 저기요. 아니, 나는 내 차는 안 된다니까?
주차 내가 차 빌려줄게.
<laughs> 나 저거 탈 줄 몰라. 조작법을 몰라, 내가.
내가 알려줄게. 타자 이제.
아, <laughs> 지금 주문 되나요?
네, 거기서 지금 말씀하시면 되세요.
어, 네.
됐어요?
감사합니다. 어, 나이스.
이온으로는 실패했지만 붓으로는 뭐 주문도 할 수 있고 앞으로 카트 내에서도 많이 사랑받는 카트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
네. 붓이 사기요. <laughs>
그 햄버거나 주세요.
네.
먹고 끝냅시다.
맛있게 먹겠습니다.
다음부터 못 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, 오늘 너무 충격을 받아가지고 무슨 촬영을 하는지 이걸 와서 느끼니까 어? 효진아, 항상 뒤통수를 맞더라고요.
아, LoudG 사랑합니다. 저는 언제든지 달려갑니다.
너 그렇게 말하면 내가 어떻게...
<laughs>